예, 시작이 되고 여기도 setup 있죠? Setup. 여기서 이제 핀 번호를 설정을 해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val 값을 읽어오겠죠. 그리고 나서 그 val 값이 1이면은 true면은 디지털 이걸 write를 high로 해주고, 그 다음에 아니면은 low로 해줍니다. 그리고 500을 delay 했다가 다시 또 val 값을 읽어오고, 그리고 또 val 값이 바뀌었는지 확인해야겠죠. 그 다음에 뭐 그 val 값이 1이 아니면 low로 하고 1이면 high로 하고, 이건 이제 계속 무한 루프로 하는 거죠. 그래서 좀 끝이 없어요. 시작은 있는데 이건 이제 핀번호를 세팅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이 준비 기호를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입출력이기 때문에 당연히 데이터 기호를 사용하면 되고, 이건 이제 판단이고요. 당연히 이걸 그릴 때, flow chart 그릴 때는 뭐 기본적인 지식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, 이 부분을 못 그리신 거 보니까 전혀 지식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것은 이제는 여기를 보시면 되겠네요. 여기 보면 이 나라 표준 인증을 누르면요, 이렇게 이 감독은 고시원문 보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 나옵니다. 그러면 이게 나오거든요. 그럼 여기 보시면은 준비라는 게 있습니다. Preparation. 그럼 여기 보면 스위치 설정이라는 게 있죠. 네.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스위치 설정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입력 출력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 기호가 있는데, 여기 있네, 데이터. 데이터는 그 매체를 그 특별히 지정하지 않았어요. 왜냐하면 여기에 이제 디지털 이 아두이노 같은 경우 이게 좀 특별히 매체를 지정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. 왜냐하면 여기 정해져 있는 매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이 flow chart에는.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이 데이터로 지정할 수 있는 매체가 이제 기억 데이터와, 기억 데이터는 아니니까, 그럼 이 개별 데이터 기호로 들어가면은 내부 기억 데이터, 이제 파일, 이 두 개는 파일이고요. 이거는 서류, 키보드, 이거는 테이프, 카드죠, 카드, 천공 테이프, 뭐 디스플레이, 뭐 이런 정도예요. 그러니까 여기 이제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대표적인 그 기본 데이터 기호인 데이터 기호로 표시하면 됩니다. 그래서 데이터 기호를 표시를 해서 입력 출력을 해주면 되고요. 그럼 이건 판단이니까 그냥 이게 뭐 판단 기호를 쓰시면 돼요. Decision. 그래서 루프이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루프가 이렇게 아이고, 이걸 잡기가 힘드네. 예, 이렇게 계속 이 구간을 반복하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이걸 이걸 클릭하시면 이리 가고, 여기서 이 나라 표준 인증을 클릭하시면은 이게 나오고요. 고시원 보기 누르시면은 이게 자세히 나옵니다. 여기 보기 있죠, 여기. 이게 이제는 이건 뭐 보기고, 어쨌든 이런 형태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에 제가 이걸 디아 파일을 넣게 넣을 텐데 참고하시고 그렇게 하십시오.